Docker Desktop이 설치되고 ROS melodic 이미지를 사용하여 ROS를 개발할 수 있는 컨테이너가 설치되었다면 지금부터는 deu ROS 그리고 deu_car와 같은 패키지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된 ROS melodic 컨테이너를 실행시킵니다. 들어가서 보면 이와 같이 실행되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실행이 어느 정도 되었기 때문에 VNC 뷰어를 사용하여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Localhost 5900번에 접속하면 됩니다. 또는 여기서 localhost 5900 콜론 5900 이렇게 쳐도 됩니다. 지정된 VNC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OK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접속이 될 것입니다. 제대로 ROS melodic 이미지를 사용하여 설치가 되었다면 이와 같이 catkin ws 폴더가 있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deu ROS 프로젝트 안으로 들어오면 이와 같은 폴더가 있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PyCharm을 써서 사용법을 봤습니다. PyCharm을 쓰지 않더라도 command line에서 직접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ROS 패키지가 만들어져 있으면 ROS가 동작하기 위해서는 가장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이 roscore라는 명령어를 실행시키는 겁니다.
Roscore 명령은 경우에 따라서 자동으로 실행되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먼저 실행시키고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rosrun run이라는 명령을 써서 이 topic subscriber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Duros라는 패키지 아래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topic subscriber 적당히 친 다음 탭키를 쓰면은 자동으로 확장이 됩니다. 실행을 시키고 subscriber가 실행이 되고 있지만 아직 publisher가 실행이 되지 않아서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rosrun du, 자, 이것도 이렇게 치면은 자동으로 탭을 치면은 확장이 됩니다. topic publisher 치면은 뭔가를 보내고 있고 실제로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빠져나오려면 Ctrl C를 누르면 됩니다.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챕터 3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폴더를 만들어서 거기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실행을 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내부적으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실행할 때는 뭐 여기서 다 가능한데, 그러면은 만약에 외부에 이와 같은 패키지 파일이 있다면은 이것을 어떻게 가져오면은 좋을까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물론 뭐 USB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해도 되는데, 지금 이 ROS melodic 컨테이너가 실행되고 있는 그 윈도우 환경과 지금 여기서 실행되고 있는 이것은 실제로는 우분투 운영체제의 환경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연결이 되지는 않습니다. VMware 같은 경우는 이제 USB 메모리를 직접 연결하도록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 각자의 별개의 컴퓨터를 보고 서로 간의 파일을 주고받기 위해서는 FTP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중에서도 안전하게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는 Secure FTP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명령어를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조금 글자를 키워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폰트의 크기를 적절하게 이와 같이 조절을 하면 됩니다. 자, 이제 Secure FTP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sudo service ssh start, 자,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이 명령을 잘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윈도우 시스템에서 이 우분투 시스템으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서는 Secure FTP를 사용을 할 거고, 그러한 Secure FTP를 동작할 수 있도록 해주는 SSH라는 서비스를 실행을 시킬 겁니다. root user에 대한 패스워드 입력을 하면은 이와 같이 Starting OpenBSD Secure Shell Server SSHD OK 이렇게 나옵니다. 정상적으로 실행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status sudo service ssh status 실행하면은 running 이렇게 뜹니다. 만약에 서비스를 중단하고 싶으면은 stop을 실행하면 됩니다. 그러면 status가 not running으로 됩니다. 그래서 서비스는 이와 같이 명령어, 서비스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제어가 가능하다. 뭐 이거 말고도 많은 서비스가 있지만 우리는 주로 파일을 주고받기 위해서 sh라는 서비스를 사용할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실행을 시켜야 되겠죠. Start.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WinSCP라는 프로그램을 쓸 겁니다. WinSCP는 도움말 잠깐 보면은 정보해서 이것이 winscp.net 이 사이트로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면은 무료로 내려받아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이 WinSCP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뭐 별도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XFTP라든지 뭐 다양한 FTP를 지원하는 그런 tool들이 있습니다. 뭐든지 편한 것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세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스트 이름 localhost로 하고 포트 번호는 22번. 안전하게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서 SH라는 프로토콜을 쓸 때 사용하는 포트 번호가, 기본 포트 번호가 22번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수정하지 않습니다. 또는 만약 내가 이 포트 번호를 변경했다 그러면은 변경된 포트 번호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ROS user 사용자 이름 적고 비밀번호 마찬가지로 입력을 한 다음 로그인을 하면은 이와 같이 알 수 없는 서버에 연결하고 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신뢰하면 얘를 누르세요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서버이기 때문에 얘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들어가면은 바로 이와 같이 home, ROS user, catkin ws, src 자, 보이게 되죠. du ROS도 있고 여기에다가 윈도우에서 실제로 뭐 사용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deu_car라는 이 프로젝트는 실제 설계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겠습니다. 아직 조금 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배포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설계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게 될 프로젝트입니다. 자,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해서 넣으면은 네, 뭐 양이 그렇게 안 크기 때문에 deu_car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제 다시 ROS Melodic 그 개발 환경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되었는지 뭐 그런 것들을 한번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ROS Melodic 그 컨테이너에게 데이터 파일을 갖다가 복사한 것이 다 된 겁니다. 만약에 이 ROS Melodic 안에 있는 어떤 파일의 내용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오고 싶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접속해서 deu_ros script chapter 04 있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갖고 오면은 끌고 오면 됩니다. 물론 빈 폴더이기 때문에 뭐 다른 것은 지금 복사가 되진 않았지만은 뭐 이런 식으로 갖고 오면 됩니다. 그래서 뭐 USB 메모리로 주고받을 때 우리가 copy and paste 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대로 들어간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위로 올라가서 deu_car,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Launch 파일, launch 폴더, 스크립트 뭐 좀 다른 게 들어있죠. 뭐 world라는 폴더도 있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차츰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는 바로 쓸 수는 없고 catkin ws 이 폴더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한 다음 항상 프로젝트를 만들고 나서는 catkin ws, 여기가 그 root 폴더입니다. 와서 catkin make를 실행시켜 주면은 이 catkin make라는 build 도구가 알아서 이 새로 추가된 deu_car라는 폴더 안에 있는 내용들을 parsing을 해서 프로젝트를 build하게 됩니다. 자, 기존에 있는 것들도 다시 한번 쭉 검색을 합니다. 그 뭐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서 뭔가 에러만 나지 않으면은 제대로 build가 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쭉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럼 제대로 됐는지를 어떻게 아느냐? roscd deu_car 해서 넘어가는지를 보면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roscore가 실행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Ros launch. 자, ros launch 한 다음에 좀 전까지 ros run이라는 명령을 쓴데 ros launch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이런 launch 확장자를 가지고 있는 파일을 읽어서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XML 형태로 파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좀 복잡해 보이는데 실제로 들여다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 1, 2주 더 뒤에 가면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car test map.launch라는 것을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Deu_car. 그거를 실행시키기 전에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은 readme.txt라는 게 있습니다. 자, 들어가면은 실행하는 방법을 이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Roscd에서 자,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Roscd deu_car 그러면은 이 폴더로 오게 됩니다. source.gazebo input.sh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장을 대상으로 이 그 가상의 세계를 만들게 되는데 필요한 정보들을 연결해 주기 위한 환경 변수 세팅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Gazebo resource path, Gazebo plugin path, Gazebo model path 이런 것들이 설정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폴더에 두더라도 자동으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잠깐 보면은 이와 같은 식으로 export에서 자, print working directory 현재의 그 디렉토리를 나타내고 거기에 있는 world 모델이기 때문에 반드시 catkin ws source deu_car가 있는 폴더에서 실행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readme.txt 있는 것대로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그 다음이 ros launch deu car test map.launch입니다. 자, 실행을 시키면은 자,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아, 뭔가 하나 잘못했네요. 여기 보면은 빨갛게 에러해서 나오게 되는데 deu_car obstacle spawn.py cannot locate 뭐 쭉 되어 있고, 여기도 보면 cannot launch nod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하면은 executable이 아니어서 permission이 executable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그렇다고 여기 chmod 플러스 x 써서 어떻게 해봐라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부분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Cd script 하게 되면은 자, 이와 같이 shell 파일이 있고 파이썬 파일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전부 이 윈도우에서는 그렇게 이 실행 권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민감하지 않은데 우분투에서는 굉장히 실행될 때 민감합니다. 그래서 현재 RW만 되어 있고 X에 해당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방금 실행이 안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chmod 더하기 x 한 다음에 blocking var.control.sh 하게 되면은, 자, ls 하게 되면은 색깔이 녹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실행 가능한 상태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마찬가지로 obstacle spawn.py도 chmod 더하기 x obstacle spawn.py 해주게 되면은 이와 같이 녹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실행 가능한 상태가 된 겁니다. 자, 뭐 실행시킬 때는 다른 터미널에 가서 해도 관계없습니다. ROS launch deu car car test map launch. 자, 좀 전과 다르게 빨간색 부분이 없이 지나갔습니다. Gazebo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실행할 때 로딩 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필요한 모델을 인터넷을 통해서 갖고 오게 되는데, 처음 실행할 때는 해당되는 모델이 없을 경우 인터넷에서 가지고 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보면은 가져오는데 시간이 걸려서 프로그램 실행이 잘못되었구나 해서 프로그램을 매번 조금 기다리다가 몇 초 만에 종료시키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매번 실행시킬 때마다 제대로 된 월드 파일, 모델과 관련된 파일들을 갖고 올 수 없기 때문에 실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Gazebo를 실행할 때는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됩니다. 지금 이 ROS Melody 컨테이너도 이미지 가지고 와서 바로 실행시킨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그 Gazebo 실행이 한 번도 제대로 안 된 그런 상태입니다. 네, 이제 다 갖고 온 것 같습니다. 아까 좀 설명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자, 해서 Gazebo와 관련된 것이 반드시 실행이 돼야 되는데, 지금 Gazebo와 관련된 것이 좀 전에 source gazebo env.sh 한 폴더에서 바로 해야 됩니다. env grep Gazebo 하면은 좀 전에 실행했던 Gazebo plugin, Gazebo resource path, Gazebo model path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게 있어야만 되는데 좀 전에 다른 폴더로 가는 바람에 제대로 안 됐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ROS launch. 이런 환경 변수 설정이 잘못되는 경우에 프로그램 실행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기 바랍니다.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이렇게 길을 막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있고, 자, 시간이 지나면은 차단바가 열렸다가 닫힙니다. 요 사이에 여러분들이 통과를 해야 됩니다. 또 잠시 후에 차단바가 열립니다. 이 시간은 랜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터틀봇 카메라로 잘 인식을 해서 이 열리기 시작하는 순간 빨리 지나가면은 되겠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볼까요? 자, 이와 같은 식으로 열렸다가 닫힙니다. 두 개의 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1차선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2차선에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에 따라서 차선이 지정이 될 거고, 거기에 맞춰서 열렸을 때 출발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쭉 따라가서 직진하면서 여기 정지선이 있으면은 잠시 정지했다가 프로젝트에서는 3초간 정지했다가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쭉 가서 여기까지 온 다음 요 차선을 따라서 쭉 돌아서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겠습니다. 이 터틀봇에 붙어 있는 카메라를 사용해서 요 하나의 차선을 인식하면서 차선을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지나가면 됩니다. 물론 여기도 정지선이 있기 때문에 정지했다가 가고 정지했다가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이전에 학생들이 한 프로젝트로 이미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 카 테스트라는 프로젝트, 기본 프로젝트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고 그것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비전 처리, 그리고 TurtleBot 로봇의 제어, 자율주행이 되겠죠. 자율주행 뭐 이런 것들을 기술들을 가상의 세계에서 경험해 보는 그런 프로젝트가 될 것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하나의 격자는 1m by 1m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지정된 경로를 따라서 S자 코스도 있고 T자 주차, 이렇게 T자 주차를 하게 됩니다. T자 주차해서 쭉 가면서 이 이동 물체가 있는 이 구역을 부딪히지 않고 잘 돌아서 가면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 보면은 정지 신호가 있습니다. 여기 와서 바로 앞에 와서 정지를 하면은 되겠습니다. Deu_car 프로젝트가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이 설계 프로젝트에서 다루게 될 소스 코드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deu_car 프로젝트를 사용하는 방법 설명을 마치겠습니다.